네, 안녕하세요. 퓨처코인입니다. 현재 시각 5월 16일 금요일 오후 12시 36분 지나고 있고요. 요즘 알트장이 본격적으로 달아오르면서 하루에도 수십 퍼센트씩 치고 올라가는 시장인데요. 자, 주말을 대비한 오늘의 급등 종목 공개하기 전에 바로 어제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이 넥스페이스 코인, 정확하게 전일 대비 1등 찍으면서 급등 나왔죠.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신규 코인임에도 불구하고 저를 믿고 잘 따라와 주신 분들 초단기 급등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2차 목표가는 걸어두었으니까 반드시 정보방에서 매도 타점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이 와중에 아직도 손실 복구 못하신 분들 그냥 지켜만 보지 마시고 이 영상 보고 있는 지금 이 순간에도 수익 챙겨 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외에도 상승 나올 종목들의 타점과 대응법은 고정 댓글 링크에 있는 정보방에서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런 급등 종목들 실시간 대응 없으면 놓치기 딱 좋습니다. 정보방은 입장 조건, 비용 전혀 없이 100% 무료로 운영되고 있고 매일 각종 정보와 신규 코인까지도 전부 공유 중이니까요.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하시고 일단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세요. 입장은 언제든 자유입니다만 선착순이니까 서둘러 입장 바랍니다. 자, 그럼 이번 주말을 대비한 오늘의 급등 종목은 뭐냐? 바로 펜들 코인이고요. 저는 단기 급등 가능성 매우 높은 종목들만 잡으니까 몇 분 안 되는 이 짧은 영상 집중해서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우선 제가 지난달 제일 아래쪽 매물대인 4,500원 아래에서 타점 잡아드리고 7, 8, 9일 정도에서 잡아드렸거든요. 제 시나리오대로 꾸준한 상승 나오고 있었고, 우선 첫 번째로 상방 돌파에 성공한 이 4,500원 매물대가 이제 이렇게 저항대에서 지지로 손바뀜이 나오면서 강력한 지지 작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간중간 이렇게 눌림이 나오더라도 해당 구간에서 지지를 잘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가격 방어를 해주었던 모습이죠. 그러다가 최근에 아주 강력한 이 상승 단서들을 포착했는데요. 이번 주 처음으로 이 200일 이평선 위쪽으로 상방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왔고요. 그러면서 이 5일선과 200일선의 골든 크로스까지 출현을 해버렸습니다. 상승 단서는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 아래쪽 보시면 이 60일선과 120일선의 골든 크로스까지 출현하면서 이 5일선, 20일선, 이 121선이 고르게 정배열 상승 추세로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죠. 이 말은 즉 단기, 중장기적인 상승 모멘텀들이 형성되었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보는 관점으로는 뭐냐, 빠르면 오늘 밤, 이 오늘 밤 중으로 돌파 테스트가 나오면서 6,200원 부근 매물대는 이런 식으로 가볍게 돌파해줄 것으로 보고요. 아직 소화되지 않은 이제 이런 매물들이 본격적으로 유동성으로 흡수되기 시작한다면 이제 제일 위쪽 매물대인 요 7,700원까지 폭발적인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상당히 매력적인 종목이라는 겁니다. 자, 저는 이렇게 철저한 근거와 단서들로 급등 수익 챙겨가는데요. 하지만 이제 여러분들 영상 보시고 직접 뭐 진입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혼자 판단하시면 손절 타이밍 놓치거나 익절 구간 지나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정보방 안에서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리고 있는 거고 수익 챙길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100% 무료 정보방이고요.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 걸어두었으니까 늦기 전에 들어오셔서 타점부터 확인해 보시고 여러분들께서는 채널 구독 버튼과 영상 좋아요 눌러주시고 언제든 편하게 입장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주말 잘 보내시고요. 오늘 영상은 요 팬들코인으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